네, 안녕하세요. 노원정원지원센터가 궁금하신 분들 클릭하셨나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노원정원지원센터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노원구청에 나와 있고요. 맵을 쳐보니까 노원정원지원센터로는 아직 등록되어 있지 않고 불암산 나비정원이라고 치시면은 그곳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약 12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월계동이나 공릉동에서도 아마 20분 내외로 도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암산 나비정원이라는 큰 간판이 보이시죠? 주차 안내 요원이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요. 주차장이 작은 편이라 주차 안내 요원들의 안내를 꼭 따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약 300m 정도 걸으시면 불암산 힐링타운이 나옵니다. 우리 불암산 힐링타운이 나오고요. 저 건물이 불암산 나비정원 건물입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노원정원지원센터는 불암산 나비정원 뒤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뒤로 보이는 건물이 바로 노원정원지원센터입니다. 그럼 우리는 조금 일찍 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22일부터 운영에 들어간 노원정원지원센터는 총 5억 3천여만 원의 예산을 들여 지상 1층, 연면적 약 333제곱미터, 약 100평 규모로 기존 나비정원 재배 온실을 7개월간 리모델링해 만들었습니다.
테마가 네 가지예요. 이제 불암산이랑 정원 그리고 꽃, 나비를 이제 지칭을 하는 부분이고, 카페 포레스트와 포레스트라는 그 네 가지 힐링을 할 수 있는 노원 정원지원센터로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온실 카페는 포레스트 카페만의 시그니처 커피를 환경 친화적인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용기로 맛볼 수 있어 의미를 더합니다.
저희 포레스트 카페에서만 맛볼 수 있는 민트 라떼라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가 직접 재배한 재료로 만들고 있습니다. 친환경 용기를 담아서 드리는 게 저희 카페의 자랑입니다.
넓은 야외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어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나온 주민들도 편하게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카페 외에도 정원 관련 정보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정원 지원실, 아이들을 위한 친환경 소재로 만든 편백나무 풀, 삽이나 화분 등을 파는 가드닝 샵도 있습니다. 네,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각광받고 있는 취미죠. 홈 가드닝 관련 제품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관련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일정이 나오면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고요. 저도 뉴스레터를 통해서 발빠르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레터 계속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노원정원지원센터를 나오시면 바로 옆에 있는 불암산 나비정원 혹은 산림치유센터도 함께 이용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직은 꽃이 피지 않았지만 주변을 노원구가 철쭉 동산으로 꾸며놨는데요. 앞으로 4월 말과 5월 초에는 이곳에서 철쭉과 함께하는 축제도 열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뉴스레터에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